안녕하십니까. 우유사랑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병철입니다. 지비 차량들은 수유 작업을 종료한 후에 지비 차량의 탱크 내부, 지비 호스, 유량계 이런 것들을 반드시 살균 세척해서 다른 농가에 지비 작업을 계속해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두 대의 차량은 이런 법규를 위반하면서 비위생적으로 아무런 탱크 청소도 하지 않고 단지 내부를 세척하는 씨아이피 세척장에 와서 바깥에 물만 조금 뿌리고 바로 이제 농장에 다시 집유를 하러 가는 이런 비위생적인 탱크 세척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비위생적인 세척을 통해서 우유를 생산하고 있어서 제가 이걸 고발을 했더만 부산우유가 제 신고를 막기 위해서 경찰의 허위 내용으로 고발하고 검찰이, 경찰이 제대로 조사도 하지 않고 어저께 검찰에 송치되었다고 통보를 왔습니다. 이렇게 비위생적으로 오염이 발생할 수 있는 탱크를 청소도 하지 않고 수년간, 십, 한 이십 년 가까이 되죠. 이십 년 가까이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걸 신고를 했는데 그 신고를 막기 위해서 부산우유가 경찰에다가 고소를 했고요. 이런 내용들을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신고가 올바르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